안녕하십니까, 김진영입니다. 뉴스입니다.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회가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인천시 부평구청 강당에서 사랑의 빨간밥차 후원회 주관으로 제구 회 사랑의 쌀 나눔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으로 구 회째를 맞는 사랑의 쌀 나눔 대상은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면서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의 사회공헌 활동을 높이 기리며 본이 되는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 시상을 하고자 매년 십일월에 개최하고 있습니다. 수상자로는 개인봉사 최우수상에는 연규태 열린사이버대 교수가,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상 개인 부문에는 조용호 씨가 수상했습니다. 이 밖에 단체 봉사 부문에는 청연과 사조, 하림 등의 단체가 수상했으며 또한 문동희 셰프가 후원 개인 부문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상을 수상했습니다. 개인 부문 최우수상에는 김효석 송희영 아카데미의 김효석 박사가 수상해서 청자상패를 받았습니다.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 중앙회는 외로운 홀몸 어르신, 장애인, 노숙인에게 서울역, 주안역, 부평역에서 사랑의 빨간 밥차를 통해 따뜻한 한 끼의 행복을 누리고 있으며 차상위 계층을 위한 사랑의 빨간 쌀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수 김장훈 홍보대사의 후원으로 강남 이동 푸드마켓을 운영하며 힘겹게 살아가는 홀몸 어르신께 생필품과 식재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